안녕하세요. 간단요리 조미료 사랑입니다. 오늘은 두반장과 산초기름으로 마라탕 만들어 볼게요. 소고기 다시다 1스푼, 미원 2분의 1스푼, 두반장 1스푼, 굴소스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다진 생강 조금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다진 생강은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됩니다. 청경채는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. 소시지는 국물이 잘 배일 수 있게 앞뒤로 칼집을 넣어주세요. 포두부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새우도 국물이 잘 벨 수 있게 등을 따줄게요. 식용유 2스푼, 산초기름 2스푼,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넣고 약불에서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주세요. 진간장 1스푼을 넣고 향이 날 때까지 볶아주세요. 불을 끄고 고춧가루 1스푼, 청양고추 2분의 1스푼을 넣고 고추기름이 날 때까지 볶아주세요. 물 500ml를 넣고 끓여주세요. 물이 끓으면 만두, 분모자, 손질해 놓은 재료들을 넣고 끓여주세요. 고기는 좋아하시는 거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대패 삼겹살이 있어서 대패 삼겹살을 넣어볼게요. 마지막으로 숙주를 넣고 살짝만 끓여주세요. 짠! 이렇게 하시면 맛있는 마라탕이 완성됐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